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HAI 같은 수치 안 봐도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십이월 아파트 폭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에이치에이아이부터 보겠습니다. 어, 최근 기사 시월 십사일 기사에 어, 에이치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시월 십사일 기사지만 데이터는 지금 올해 유월까지밖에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좋은 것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흐름을 알 수 있는 표입니다. 자, 여기서 주택구매력 지수 HAI 설명이 밑에 나오는데 중위 가구 소득 나누기 대출 상환 가능 소득 곱하기 백입니다. 자, 여기에 금리가 좀 들어가는 거죠. 수식에. 그래서 주택구매력 지수라고 하는 것은 어, 백이 넘어가면은 어, 쉽게 주택을 구매할 수 있다. 자, 구매력이 좋다. 이렇게 보면 되고, 밑으로 떨어질수록, 백 밑으로 떨어질수록 주택 구매하는 어떤 여력이 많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부터 어, 지금까지 우하향이죠. 어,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십이었던 게 팔십팔 점 사, 어, 서울은 육십 점 육이었던 게 사십사 점 일, 어, 그래서 주택 구매력 지수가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어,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크게 보면은 어, 주택 가격이 올라서 그렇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는데, 자, 금리까지 생각하면은 좀 더 내용이 복잡해집니다. 자, 여기서는 그래프가 너무 좀 러프해서 어, 다른 기사에 있는 어, HAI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연합 인포맥스에 있는 자료인데 어, 요게 좀 더 자세하죠. 자세한데 최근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왼쪽이 지금 팔십육에서 어, 지금 보면은 한 칠십사 범위, 요게 전국이고, 오른쪽에 사십이에서 삼십육 사이, 자, 요게 서울입니다. 자, 요 그래프를 보고 삼 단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단계, 어, 제일 왼쪽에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그래프. 자, 요것은 집값이 미친 듯이 올랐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코로나 때 집값이 미친 듯이 올라서 구매력 지수가 급격하게 낮아지는 모습이죠. 자, 요게 일 단계. 자, 그리고 이 단계는 어, 완만한 우상향인데, 자, 요것은 집값이 조금 내렸습니다. 자, 그런데 어, 기준금리도 올렸는데 은행 마진을 줄여서 시중금리는 조금 올랐습니다. 시중금리가 생각보다 조금 올랐고, 어, 집값이 좀 내려서, 자, 그래서 어, 주택구매력 지수가 어, 얼마 전까지 좋아졌습니다.
자, 여기 이 단계고 삼 단계, 삼 단계는 어, 끝에 보시면 어, 지금 아마 좀 올라갈 겁니다. 어, 그러니까 주택 구매력 지수 에이치에이아이가 올라갈 건데 어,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사십은 훨씬 더 넘어가겠죠. 자, 그게 정상이니까. 자, 그것은 어, 당연한데 일종의 예측이 들어간 내용인데, 자, 앞으로 어, 시중금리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는 그 은행 마진 줄일 대로 줄여서 더 줄일 수가 없어서 어, 지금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그게 그대로 시중금리에 반영이 돼가지고 시중금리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러면 시중금리가 많이 올라가면 어, 에이치에이아이 주택구매력 지수가 떨어져야 정상인데, 자, 그거보다도 훨씬 더 큰 폭으로 주택 가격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아마 떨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주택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아마 어, 주택 구매력 지수 올라갈 겁니다. 자, 요렇게 삼 단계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주택 구매력 지수 에이치에이아이, 자, 요거 뭐 공부하는 사람들이나 보지 일반인들이 보겠습니까? 자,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의 시선이 시각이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데이터 어, 그것은 참조만 하시고 어, 현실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현실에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옛날부터 금리 추이를 볼 수 있는 어, 것이 그 한국 국채 십 년, 자, 요걸 보면은 십 년이 다 나와, 나오죠. 십 년 동안에 그 금리가 쭉 나오는데, 자, 지금 기준금리는 어, 십 년 내에, 십 년 내의 그 최고점을 돌파하지 않았는데, 어, 지금 한국 국채 십 년짜리는 지금 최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자, 기준금리 앞으로 올라갈 것까지 다 반영이 미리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자, 요것으로는 좀 자세한 숫자를 알 수가 없어서 어, 최근 삼 년만 보겠습니다. 최근 삼 년만 보면은, 자, 금리가 낮을 때는 보면 어, 국채 십 년짜리 금리 낮을 때는 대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했습니다. 자, 저때 어, 신용이 좋으면 이 퍼센트 정도의 대출을 받았었죠. 자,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해서 이 퍼센트가 시중 대출 금리. 자, 요렇게 단순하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플러스 해서 시중 대출금리 오 퍼센트 정도 보겠습니다. 단순화시킨 거죠. 대략 맞을 겁니다. 자, 예전에 이 퍼센트대 이 퍼센트 정도로 대출을 받았었고, 어, 지금 신규로 대출 받으면 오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자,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자, 그러면, 어, 어떻게 결론을 맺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어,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지금 최저 코로나 때 이 퍼센트, 지금은 오 퍼센트 정도, 어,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세 가격 한번 보는데 어, 잠실 엘스입니다. 잠실 엘스, 잠실 엘스 어, 백십일 타입. 자, 전세가 엄청나게 많죠. 전세 거래가. 자, 물론 뭐 갱신 계약하고 섞여 있어서 어, 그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 일단 확실한 것은 어, 최고 실거래가, 최고 실거래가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최고 실거래가 십육억 찍었었고, 자, 일 년 지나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최고 실거래가가 십일억 육천 찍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최고끼리만 비교를 해보면 어, 일 년 전에 십육억, 금리 낮을 때 십육억, 자, 금리가 올라간 지금 상황에 십일억 육천, 정확히 말해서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지금 상황에 어, 현재까지는 최고 실거래가 십일억 육천, 자, 십육억하고 십일억 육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번 전세금액 비교. 어, 일 번 일단 고점 십육억이죠. 십육억. 자, 이때 금리 이 퍼센트 적용하면은 어, 일 년에 삼천이백. 자, 그래서 은행 대출, 그 다음에 신용 대출, 패밀리머니, 자, 여기저기 끌어서 융자만 받으면 일 년 임대 비용, 어, 삼천이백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자, 월로 환산하면은 월 이백육십육만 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어, 십일억 육천 곱하기 오 퍼센트 하면은, 어, 오천팔백만 원. 자, 그래서 일 년 임대 비용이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환산하면은 월 사백팔십삼만 원이죠. 자, 그래서 요렇게 보고 있으면 이제 상황을 아실 겁니다. 자, 지금 사백팔십삼만 원, 월 사백팔십삼만 원. 자, 엄청 부담스럽죠. 어, 그러니까 저금리 때, 어, 십육억 전세는, 어, 상대적으로 껌값입니다. 껌값. 어, 지금 현재 십일억 육천 전세가 훨씬 더 임차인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부담스러운 정도가 차이 나니까 지금 그래서 전세 계약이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전세 매도 호가가 너무 높아서, 어, 이걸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안 되는 거죠. 그러고 지금 전세 매물이 계속 쌓여가고 있죠. 자, 이것은 서울 전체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어, 그래서 거래가 활발히 되려면, 어, 현재 적정 전세 수준은, 자, 금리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 점 오 배 올라갔기 때문에, 자, 그 수준만큼 전세가 내려가야지 적정 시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육억 사천 정도. 자, 뭐 코로나 때나 지금이나, 어, 지금 소득은 크게 증가한 게 없기 때문에, 어, 금리만 가지고 이렇게 계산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적정 전세는 육억 사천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세입자의 전세 구매력, 어, 원래 십육억이었는데 자, 지금 금리가 이 점 오 배 올라서, 어, 전세 구매력이 육억 사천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십육억짜리가 육억 사천으로 떨어진 그런 상태죠. 자, 구매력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어, 호가는 높으니까 전세가 계약되지 않고 전세 매물이 쌓이는 지금 상황. 자, 그래서 지금 전세 가격이 아니라 전세 구매력은 전세 구매할 수 있는 어떤 능력치, 그것은 육억 사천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전세 구매력이 떨어진 만큼 주택 구매력도, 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져야 정상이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주택을 구매하는 경우 대부분 전세 끼고 집을 구매하니까. 자, 그래서 전세 구매력이든 주택 구매력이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전세가 쌓이고 있는데, 자, 이게 어느 날 탁 터져버리면, 어, 십이월에 아마 또는 뭐 내년 일월, 내년 이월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어, 조만간에 아마, 어, 폭락이 한번 올 겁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자, 그래서 제목에 있는 바와 같이 에이치에이아이 같은 수치 안 봐도 세입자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십이월 폭락, 어, 십이월 이후 뭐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그 폭락은 확실한 것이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천지가 개벽해서, 어, 금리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 이상 지금 폭락은 예정된 사실입니다. 자, 요까지 하면은 그 주제에 대한 이야기는 다 끝났고, 자, 제가 한 단계 더 나가서 좀 충격적인 이야기, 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장기적 관점에서 주택 가격과 전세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세의 장점은 세금 없이 거주가 가능하죠. 세금을 안 냅니다. 전세 살면. 그런데 매수의 장점, 나중에 땅이 남죠. 대신에, 어, 소득, 그 임대소득세도 내야 되고, 어, 그리고 보유세도 내야 되고, 종부세도 내야 되고, 어, 매수했을 때는 세금을 내는 대신에 나중에 땅이 남습니다. 자, 삼 번 인구 증가 부동산 매니아의 시대에서는, 자, 얼마 전까지죠. 이 번이 일 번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자, 매수했을 때 장점이 너무너무 커서, 자, 그러니까 매수 가격은 높고 전세 가격은 낮고, 그래서 백 퍼센트보다 작은 숫자가 전세가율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게 지금까지의 상황이었는데, 자, 사 번 전세는 사라질 제도. 자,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전세는. 자, 인구도 줄고 이제 부동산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도 늘어가면은 전세는 사라집니다. 특히나, 어, 외국하고 비슷한 수준의 보유세만 부과하더라도 그 순간 전세는 사라질 겁니다. 자, 전세는 결국에는 사라지는 제도인데 사라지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 자, 그때는 전세 가격하고 매수 가격이 같아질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전세가율 뭐 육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자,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주택 가격이 어마어마어마하게 떨어졌을 때나 주택을 매수해도 나중에 손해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임대 수익률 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그런 숫자까지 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 않으면 주택, 그 아파트 매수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조만간 어, 세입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어, 조만간 폭락은 기정사실이고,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어, 지금 전세 가격하고 매수 가격은 결국에는 붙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아파트 매수할 이유가 단 일도 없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